반갑습니다. 행복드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아주 귀한 안성주택 전세 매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잘 접하고 있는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잔디마당이 상당히 넓은 상태이며 안성시 미양면 소재지 내에 일종일반 주거지역의 단독주택입니다. 접하고 있는 이 차선 도로에는 약 이십칠 미터 접하고 있는 상태이며 대지 면적 이백일 평 이외 연면적 삼십일 점 오 평으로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이천구 년 이월 사용 승인된 주택입니다. 잔디마당 넓은 것은 물론 해당 주택은 현재 앞마당과 뒷마당 등 마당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텃밭 활용 및 다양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내부는 방셋, 욕실 하나로 되어 있는 상태이며 약 삼 년 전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상태 좋습니다. 지금부터 자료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오늘 소개하는 주택, 아주 귀한 안성의 전세 매물입니다. 농협 및 마트 등 미양 면소재지 내에 위치하기 때문에 생필품 조달이 아주 우수한 것은 물론 접근성 상당히 좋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직접 진입해서 바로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잔디 마당이 보이고 있는데요. 해당 주택은 두 개의 파트로 나뉘어진 마당이 있습니다. 전, 주택 전에 위치한 잔디 마당 아주 넓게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앞마당의 중심폭 약 이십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앞마당 길이는 약 이십 미터 정도 되고 있는 상태이며 보시는 것처럼 마당이 넓기 때문에 아주 넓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두 개의 파트로 잔디 정원이 있습니다. 지금 진입해서 들어오는 정면의 잔디를 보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이백십 평 위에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방셋 욕실 하나로 건축면적 약 삼십일 점 오 평입니다. 포도가 보이고 있는 이곳을 지나서 들어오면 뒤쪽에 또 하나의 잔디 마당입니다. 이곳은 텃밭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상태이며 포도 넝, 포도의 넝쿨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주말에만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잔디 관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데요. 깔끔하게 정리하면 상당히 예쁜 주택입니다. 뒷마당의 중심폭 육 미터, 길이 약 십칠 미터 정도 나옵니다.
양쪽의 마당을 보고 지금 이제 잠시 후에 주택을 들어가게 되겠는데요. 주택은 이천구 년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 년 전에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주택의 내부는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새하얀 벽지와 강화마루로 되어 있으며 일자형 주방입니다. 넓은 거실을 중심으로 양쪽에 방 하나, 둘, 세 개가 보이고 있고요. 욕실은 하나입니다. 거실 베란다 쪽으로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욕실 또한 깔끔한 모습이고요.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뒤쪽으로 주방 뒤에 세컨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있으며, 자, 두 번째 작은 방과 그리고 안방의 모습입니다. 작은 방 두 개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상태이며 보시는 것처럼 남서향으로 창이 되어 있고 세 번째 방은 남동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안성시 미양면 양지리에 위치합니다. 전세 혹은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살아보고 매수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당 주택에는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심야전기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성시 미양면 양지리에 위치한 오늘 소개하는 주택 칠십 번 지방도까지는 약 삼백오십 미터, 남안성 아이씨까지는 약 육 점 오 킬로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이백십 평 이외 건평 삼십일 점 오 평, 오늘 소개하는 주택의 매매가 및 전세 금액은 개인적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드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